안녕하세요. 저는 레전드 글로벌이라는 회사를 창업해서 운영하고 있는 대표 윤영진입니다. 저는 삼성전자에서 한 삼십 년간 근무를 하고 이번에 퇴직해서 세그웨이 한국 총판을 맡아서 하게 됐는데요. 저희 회사는 이제 신생기업이긴 하지만 로봇 관련한 어떤 전문적인 기술력과 한국 내 유통을 통해서 어, 세그웨이에 좋은 제품들을 갖다가 어, 서빙이라든지 배송 로봇을 가지고 병원이나 호텔 그리고 프랜차이저 등과 같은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갖다가 어, 소개드리고 제품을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서브봇 에스 원이라는 제품입니다. 세그웨이의 기술력이 어, 총 결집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주로 이제 프랜차이저라든지 스크린 골프 존과 같은 실내 그 운동을 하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들 쪽에서 많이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에스 원 제품은 multi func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식이나 그다음에 커피, 차 같은 음료를 갖다 배달해 주기도 하지만 또한 어떤 안내 기능하고 그리고 이벤트 기능 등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똑똑한 어, 로봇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그 딜리버리 봇 에스 투인데요. 주로 이제 병원이나 공공기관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어, 이 제품의 특징은 공공기관 그리고 의료기관 쪽에서 특정 장소에 물건을 배달하고 그리고 특정인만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물건을 가져갈 수 있도록 어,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특히 이 제품이 엘리베이터를 어, 자동으로 조종을 해가지고 어, 직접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리고 어, 물건을 배달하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은 딜리버리봇 디 투라는 제품이고요. 주로 호텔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호텔에서 고객이 어, 필요한 물건이나 아니면은 음식을 배달을 요청했을 때 카운터에서 직접 이제 물건을 갖다가 넣어서 그 방까지 배달을 하는데요. 에스 투 제품과 마찬가지로 어, 직접 엘리베이터를 타고 컨트롤해서 방 앞에 도착하면은 어, 호출을 어, 그 방에 있는 사람한테 해줄 수 있습니다.